여러분 안녕하세요. 쿡앤꾹의 참치 달걀전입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대파, 달걀, 양파, 당근, 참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계란 2개를 용기에 넣어주시고 휘저어줍니다. 계란이 완전히 풀릴 때까지 다 휘저어 주셔야 합니다. 조리기구가 따로 없으시다면 젓가락이나 수저를 이용하여 풀어주셔도 가능합니다. 계속 휘저어 주시며 충분히 계란이 풀어졌을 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당근 손질입니다. 당근은 0.5cm 간격으로 잘 잘라줍니다. 칼을 사용할 시에는 항상 다치지 않게 천천히 하도록 합니다. 숙련된 분들은 빠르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당근을 다 썰은 후에는 이제 얇게 채 썰어줍니다. 이렇게 채 썰 시에도 손 항상 조심하며 나머지 당근들도 마저 썰어줍니다. 채소를 넣는 양은 각 개인에 따라 기호별로 따라 따로 조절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칼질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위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다 채 썬 당근은 다시 얇게 채 썰어줍니다. 당근을 모두 채 썰으신 후에는 용기에 같이 넣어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도 당근과 마찬가지로 얇게 얇게 잘라줍니다. 양파는 고르게 고르게 천천히 잘 썰어주시면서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도록 합니다. 다 썰으신 후에는 모양을 한번 잡아주신 뒤에 양파를 반대로 돌려 더 얇게 얇게 채 썰어줍니다. 그 다음 잘게 썬 양파를 다시 한번 칼로 잘 다져줍니다. 채 썬 양파를 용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대파입니다. 대파도 당근과 양파와 마찬가지로 얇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대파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채 썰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대파도 용기에 같이 넣어줍니다. 참치는 반 캔 정도 기름을 빼고 용기에 넣어줍니다. 용기에 넣은 후 나머지 재료들을 같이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재료를 넣고 섞어주신 후에는 이제 부치기만 하면 됩니다. 간은 참치가 들어가므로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싱거울 시에는 소금이나 후추를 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미리 준비된 프라이팬을 가열해 주시고 식용유를 넣어주셔서 둘러주시면 됩니다. 불은 센 불로 할 시에는 타게 되므로 약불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팬이 충분히 가열되었으면 수저로 동그랑땡 만한 크기의 모양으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크기는 원하시는 크기로 하셔도 상관없으며 이 안에는 부침가루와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았으므로 계란만으로 부치는 것이기 때문에 바닥이 잘 탈 염려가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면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바닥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수저 두 개로 모양 흐트러지지 않게 잘 조심조심 뒤집어 주면 됩니다. 지금 첫 번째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더 익혔을 경우에는 타게 되므로 노릇노릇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익혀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살짝 익을 시에는 잘 붙어있지 않으므로 약간 덜 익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시에는 자주 뒤집어 줘야 하므로 한 번에 잘 뒤집어 줍니다. 앞뒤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시면 앞뒤로 잘 뒤집어 주며 익은 정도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하시면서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접시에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옮겨 놓으실 때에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살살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참치 달걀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안에 들어가는 채소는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넣으셔도 되며 저 가운데 있는 부분에 케찹이나 원하시는 소스를 넣어서 같이 찍어 드시면 됩니다.